지금부터 Canary 배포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진행을 했었던 greeter create와 update를 동일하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kn service update 명령을 통해서 트래픽을 브이원에는 팔십, 브이투에는 이십을 분배를 합니다. 네. 이렇게 분배를 한 뒤에 한번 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열 번의 호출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팔십 퍼센트는 브이원으로 이십 퍼센트는 브이투로 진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pod는 OpenShift에서 어떻게 떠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브이원도 떠 있고 브이투도 같이 running 상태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서비스를 지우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